레이드그림자의전설 여기 그 이벤트 왔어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혹시 저기 그 가산 디지털 거긴데 이 금천구 디지털로 10길 2층 레벨업 PC방. 근데 저는 일단 방송을 좀 하다가 그 중간중간 소통을 하러 갈 수도 있어요. 저 여기? 아니요, 아니요. 여기 PC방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레이드에서 그 이벤트, 오프라인 이벤트 행사하고 있어요. 아니, 여기 자리가 맨 뒤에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돼 있는데 저희 쪽은 이렇게 가림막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안 보여. 어차피. 막혀서 안 보이고 이렇게 올라오는 곳이 있어요. 에? <laughs> 아니, 포장을 왜 해가요, 진짜. 네, 포장을 왜 해가요? 네, 여기 꼭 오세요. 여기 오시면 안 될까요? 여기 오시면 안 될까요? 어? 어? 네네. 오, 와주셨어요. 오, 꽤 많이 와주셨다. 아니세요. 저 인사만, 아이고. 인사만 하고 올게요. 인사만 하고 와도 될까요? 네, 저 인사만 하고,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오셔도 돼요. 막, 부담 갖지 말고 오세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세요? 여기 근처에 있어요?
저, 네, 여기 한 30분 거리라서, 네.
진짜요? 닉네임이
저, 아, 감사합니다. 손에 땀이 나서, 네.
아니, 괜찮아요. 편하게 게임하고. 아, 이거 혹시 종이 못 받으셨죠?
예, 네.
잠시만요.
아, 이건가요?
네, 이건데 제가 따로 드릴게요. 아, 그냥 그걸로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 네, 이걸로 할게요.
이건데 이거 다운받으시고 뭐 플레이하면 이렇게 시간 채워준다고 하거든요.
아, 네네.
근데 이거 꼭 여기서 안 해도 되고 뭐 집에 가서 틈틈이 하셔서 뭐 10시간 받아도 되니까 이거는 그냥.
일단 깔게요.
네, 그리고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시켜 드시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카메라 나오니까 제가 좀 가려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누구요?
저번
아, 아니, 여기 되게 가까우세요? 아, 알아요. 저 알아요. 엄청 가까우세요?
엄청 가깝지는 않고, 그냥 근처에 있어요.
아, 그래요? 편하게 이거 하시고 뭐 재밌는 게임 같이 보면서 하셔도 되고 레이드는 안 해도 되긴 하지만 이거 다운받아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뭐 2시간 하면 이렇게, 아니 뭐 하면은 이렇게 써있어요. 하시면 되세요.
제가 시켜드릴게요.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아, 너무 감사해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고마워요.
아니에요.
몇 분 정도 왔냐고? 꽤 많이 왔어요, 엄청. 아, 그쵸? <laughs> 왜 웃어요? <laughs> 엄청 많이 왔어. 한 15명? <laughs> 너무 많이 왔죠.
너무 많이 왔는데. 네.
자리가 지금 차가지고.
자리가 부족해요.
자리 두 자리밖에 없어요.
지금 자리가 두 좌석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오셔야 될 텐데. 일단은 뭐라도 시켜 먹어볼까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물어봐야겠다. 저 실물 어때요?
실물이 진짜 훨씬 더 예뻐요. 아니, 근데 얼굴이 너무 작으세요, 진짜.
아, 진짜요?
네.
아니, 저 그때 프레포 때 갔을 때 사람들이 저보고 예쁘다는 말 안 해주고 너무 작다는 말만 해가지고.
아, 진짜요? 저는 안 작아 계셔서.
아, 잘 모르겠어요. 작은 거?
네.
저 진짜 작아요. 엄청 작죠?
저는 사실 봤어요, 이거.
어?
엘리베이터에서 들어오시는 거.
진짜요? 저 엘리베이터 봤어요? 오, 저는 왜 못 봤지?
아니, 저 기둥 옆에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요?
그 옷도 이게 회색이어서 잘 안 보였어요.
아, 아니, 올 때 투수님 맞으셨대요. 아니, 저,
근데 실물이 더 예쁘세요.
네.
진짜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오디션 영상 봤어요?
실제로는, 그러니까 라이브로는 못 보고
근데 얼굴이 지금보다 더 두 배로 나, 네.
아, 근데 엄청 똥똥하게. 맞아요.
얼굴이 엄청 작으신데.
그래가지고 저 되게 이상하게, 봐봐요.
그냥 캠이 이상했던 걸로 하죠, 캠이.
저 되게 실물 이상하지 않은데, 거기서 약간 너무 부하게 나와가지고. 에? 섭외 배우냐고? 뭐 시키셨다. 너무 많이 시키는데? <laughs> 저도 뭐 시켜야겠어요. 혹시 뭐 드실 거예요? 맛있는 거 드세요.
저, 아, 돼요.
네? 네네. 아니, 뭐 더 드셔도 되는데. 뭐 드실래요?
뭐, 먹고 와서.
저는 코카콜라 제로.
재료요? 아, 근데 진짜 뭐 드실 거 있으면 시키셔도 돼요.
아, 네.
에? 너무해요? 아, 네, 제가,
근데 이걸로 시키는
저도 주문할게요. 근데 여기 맛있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보여드릴게요. 저 메뉴를. 보실래요? 자, 저는요, 헉, 맛있겠다. 라면? 일단 버거는 모르겠고, 음식도 있고, 와, 맛있는 게 진짜 많은데? 저는 일단 아메리카노랑, 오, 그리고 이거랑 <laughs> 그리고 라면? 김치라면?
파인애플 볶음밥 있겠지, 설마?
고맙습니다. 왜 소리가 안 나지? 파인애플 볶음밥 있겠지? 설마. 아, 이거 소리 이제 켜놨어요. 미안해요. 아, 파인애플 볶음밥은 없어요. 아, 근데 이거 맛있겠다. 불게치 짜게치? 이거? 짜게치? 이거 먹을까? 이거 맛있어 보여? 이거 주문. 이거 혹시 아직 주문 안 되셨죠?
네, 주문할까요?
이거 혹시 주문 현금 결제로 하시면 되거든요. 주문하기 누르고.
주문.
그래서 일단은 레이드를 좀 해볼 건데 하기에 앞서서 이거 레이드 이거 다운받으시면은 다양한 혜택과 RPG 그 초심자 세트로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점. 지금 비행기로 가면 6시 안에 도착할 거예요? 그러면 제가 6시간, 딱 6시간만 기다려 드릴게요. 저쪽에 반대편도 가서 제가 한 번씩 인터뷰를 해볼게요. 얼굴은 안 보이고, 내 거 왔다. 짜게치 왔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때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게임하고 있어요?
너무 즐거워서 미칠 것 같아요.
정말요? 어떤 게임이 재밌다는 거죠?
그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이 너무 재밌습니다.
오, 그렇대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재밌대요. 혹시 재밌으신가요? 오, 레벨을 벌써 5나 달성하셨어요. 이거 보여드려도 되죠?
네.
오. 와, 지금 엄청 재밌게 게임하고 계세요. 와. 혹시 알바 아니죠? <laughs>
시급이 15,000원이라고 해가지고.
뭐라고요?
네, 15,000원이라고.
15,000원이나 준다고 그랬어요?
저희 시급 못 받고 밥만 준다는데.
아!
밥 제일 비싼 거 시켰는데?
안녕하세요. 오, 그 후다닥 방금 게임 키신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재밌어요? 이거 찍어도 되죠?
네, 괜찮아요.
얼굴은 안 나오게 찍겠습니다. 오, 아주 재밌게 게임을 하고 계시다. 그죠?
아직 레벨이 낮아가지고.
레벨, 무슨 캐릭터 선택하셨어요? 아, 활 쏘는 분.
네, 엘프
아, 엘프 취향이신가 봐요.
제일 예뻐가지고.
<laughs> 약간 취향이 엘프신가 봐요.
네, 오크랑 엘프 있었는데 오크는 못생겨서.
그렇군요. 페이스북 개인정보 나와서 이거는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어때요? 혹시 원래 본방이 어디예요?
본방이요? 본방 없어요.
네. 정말요? 원래 무슨 방송 봐요?
저는 방송 원래 안 봤어요.
저만 보는 거예요?
트위치에서도 꾸야님만 봐요.
진짜요?
사실 트위치에서
뭐야, 뚜만바를 여기서 보다니. 원래 그런 분 별로 흔치 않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되게 예전에 배그하실 때부터 사실 채팅만 안 쳤어요.
저 배그요? 그럼 진짜 오래 봤는데? 그래요? 그럼 진짜 오래 봤어요. 왜냐면 저 2018년도에 배그를 했거든요. 그 뒤로 잘 안 했는데 완전 초창기 때부터 보신.
그때부터 쉬신 다음에 다시 복귀하셔가지고 그때부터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저의 산전수전을 다 보셨겠네요. <laughs> 더 이상 말하면은 제가 피만 볼 것 같아서. 나만 보는 투수님이 있었어. 그리고 제가 지금 짜파게티가 왔거든요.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짜파게티. 짜자잔. 세번님 포토카드 이거 제가 샀습니다. 제가 구했습니다. 이 귀한 걸. 이 귀한 걸 제가 구했어요. 저희 가족 작가와 함께. 맛있겠죠? 자, 이거는 아메리카노, 이거는 체리에이드. 자, 하필 펀치예요? 난 너무 좋은데? Wow, hold it? Hold it. 아, 오케이, 오케이. How it closer to the camera? 어떻게 닫았냐? 카메라를? No close. 김치, 아, no. 그러게. 아, 김치가 없는데? 김치는 추가금 냈어야 됐나봐. 없네. 머리 예뻐, 그만 만져? 아, 왜? 내 맘이야. 이거 보이게 해야 된다 그랬는데. 짜자잔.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근데 맛있겠다. 약간 매운맛이어야 되는데. 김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김치 추가였던 것 같아. 오, 다들 막 신났어요. 여기 PC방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아, 체리에이드 맛있다요. 비율이 딱 좋은데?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다들 화이팅이 넘쳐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Thank you. 짜자잔. 제가 오늘 홍보를 좀 많이 하고 왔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얘기를 많이 안 하고 좀 급하게 일정을 잡았는데도 사람들이 많이 와주셔서 일단 감사하고, 그리고 뭐지? 이거 기념품으로 가져가실래요? 아, 젓가락 이거 가져가신다고? 근데 이거 젓가락 가져가도 되긴 하는데 여기 거라서 가져가시다가 걸려서 절도죄로 잡혀가면 그건 전 몰라요. 알았죠? 그거는 모르는 일이에요. 알았죠?